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당신의 건강을 항상 응원하는 저는 조니입니다. 자, 최근에 제가 제 지인들 많이 만났어요. 행사하는 자리인데요. 다들 아시다시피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제 지인들이 많이 있어요. 지인들이 거의 대다수이죠. <laughs> 그만큼 저 아는 사람 말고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있지 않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항상 지인들이 지지해주고 있어요. 이번에 만났는데 왜 이렇게 운동 영상 업데이트 안 되느냐 이렇게 말을 해주셨어요. 전 정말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감사했고 저에게 또 다른 채찍질을 제 마음으로 하게 되었어요. 정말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, 내 지인들에게 <laughs> 더 많이 전파해야겠다, 건강 운동을, 그런 생각으로 지금 오늘 이 오수에서, 제 고장 오수에서 유튜브 운동 영상을 많이 촬영해 놨습니다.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한 가지, 지금은 비록 그 140명 조금 넘지만 그 소수 인원들에 의해서 제가 나중에는 500명, 1000명, 10,000명 <laughs> 하면서 나중에는 혹시 모르죠, 100만 명 될지도. <laughs> 항상 뭐 큰 재밌는 컨텐츠는 제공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운동 영상을 전달하고 서로 건강을 챙기자는 저만의 메시지가 전달된다면은 전 그것으로 충분하며 만족합니다. 그러니 항상 여러분들 하루에 10분 또는 10분이 안 되더라도 5분만이라도 여러분들의 건강에 많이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하루도 우리 허투루 보내는 시간이 되지 않도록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며 화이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화이팅!